짜잔!
짜잔!
안녕하세요. 인디고트래블 욘사마 이수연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인디고트래블 어, 김진수 가이드입니다. 수님, 오늘 여기는 어디일까요?
지금 여기는 일본에서 유명한 맥스밸류 슈퍼마켓에 왔어요. 최근에 돈키호테 쇼핑 리스트도 좋지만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그리고 또 현지인들이 많이 사는 음식들이나 제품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하는 여행자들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현지 슈퍼에서 현지인들이 많이 사는 물건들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쇼핑을 좋아하는 욘사마와 일본 십 년차 전문가가 알려주는 김씨 가이드의 쇼핑 목록 준비되었나요?
네, 되어 있죠. 한번 그러면 슈퍼 안쪽에 한번 가볼까요, 같이?
고고! 슈퍼마켓에 가서 장을 보면서 설명 영상을 찍었는데 저희가 사전에 그 마트 쪽에다가 촬영을 하겠다고 허가를 받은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쇼핑객들이 많다 보니까 중간에 촬영이 중단됐어요. 그래서 소개하고 싶은 제품들은 이렇게 다시 준비해와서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근데 슈퍼마켓에 가면 아무래도 제일 많이 찾는 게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을 많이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현지에서 가장 많이 먹었던 음식, 그리고 장 볼 때마다 항상 사는 음식, 진수님 추천 리스트 있나요?
네, 첫 번째로 이제 제가 추천할 거는 여기 보시면 이제 마루코메 된장이에요. 그래서 어, 일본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이제 된장이 이 마루코메인데요. 이제 가다랑어라서 이제 여기 조미료 보이시죠? 네, 이걸 이제 다시마랑 첨가해서 만든 이제 된장인데 이게 가장 인기가 좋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일본에 와서 여러분 그, 어, 식당 가시면요, 된장국 드시면 이 마루코메로 이제 많이 만들거든요. 혹시 그 된장 좋아하시면요, 꼭 이거 한번 사오세요.
음, 근데 이거 저희 집에도 있어요. 그 냉장고에 거의 일 년 내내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근데 어떻게 드세요, 진수님은? 이거 간단하게 요리하실 줄 아시나요?
네, 보통 이제 오에다 찍어 먹기도 하고 밥에 비벼 먹기도 하는데, 네, 수현님 어떤 거 드시, 어떻게 드시지?
음. 오, 맞아. 일본인들 특히 야채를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가장 기본템 미소시루, 국 끓여 먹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퇴근하고 이제 시간 없으면 그냥 물에다가 이거 풀어가지고 두부 한 모 넣거나 해서 그냥 바로 먹거든요. 근데 가끔 조금 밍밍하다, 조금 아쉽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기는 해요.
아, 음. 입면 살 때는요, 이 혼다시를 같이 넣으면 맛있어요. 이게, 이게 보통 가다랑어 있잖아요.
혼다시는 뭐죠?
가다랑어 이제 후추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걸 이제 하나 타서 같이 넣으면요, 감칠맛이 두 배입니다. 맛이 되게 진하고요.
오.
그래서 이거 두 개 세트예요.
네.
깔끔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된장맛, 조금 더 풍부한 감칠맛을 원하면 세트로 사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그 이번에 같이 쇼핑을 하면서 김씨 가이드님이 엄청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소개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콘소메 스프는요, 언뜻 보면 이제 옥수수 스프라 생각하실 텐데, 이거는 이제 옥수수 스프는 아니고요. 이게, 이게 곰탕. 어, 그래서 쇠고기 냥 수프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야채랑 그다음에, 어, 이제 쇠고기랑 같이 넣으면 정말 맛이 진하거든요.
오.
그래서 일본에서 이거 가장 많이 이제 먹는, 어, 콘소메 스프니까요. 이거부터 한번 사보세요. 되게 맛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그냥 넣고 야채랑 고기 넣고 그냥 끓이면 국이 되는 거예요.
네, 가성비가 있어요. 네, 네.
오. 한국에 요즘에 다시다 스프, 뭐 치킨 스톡 이런 게 유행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일본에 와서 콘소메 한번 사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개할 제품. 근데 일본 하면 앞서 소개해드린 미소시루도 많이 먹지만 우리 실제로 카레를 진짜 많이 먹잖아요.
음.
우리 투어할 때도 일주일에 다섯 번씩 점심에 카레를 먹을 만큼 거의 정말 매일 먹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식당에서 사 먹는 것도 좋지만 한국까지 가져가서 먹을 수 있는 카레 제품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뭐가 있을까? 첫 번째로는요, 어, 가장 이제 일본에서 인기 있는 카레가 이 골든 카레예요. 보신 적 있나요? 이게 골든 카레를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게 깊고 진한 맛이고요. 향신료 풍미로 한국식 카레 맛이에요. 네.
오.
그래서 일본에서 가장 잘 팔리는 카레가 이 골든 카레니까요. 이거 한번 보시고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 어떤 게 하냐면 이제 바몬토 카레. 이게 이제 돈키호테나 아니면 슈퍼에서 정말 많이 보일 텐데, 어, 아시다시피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사과꿀. 네, 사과꿀로 더욱 카레의 단맛을 끌어내는데 이게 보통 어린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어린이나 가족들에게 되게 좋아하니까요. 이 카레 두 개 한번 소개해드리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수연님, 혹시 일본에서 살면서 일본에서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까요?
저는 돈가스를 좋아해요.
음. 음.
근데 혹시 돈가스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돈가스 하면 이제 돈가스랑 어울리는 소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이제 오코노미야키 소스인데요. 이거 돈가스랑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아마존에서요, 작년 매출 일 위 소스 제품인데 오코노미야키랑도 잘 어울리지만 돈가스 치킨 너겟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오.
그래서 이거 한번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근데 진수님이 좋아하는 음식이 또 있나요?
음. 저는 이제 샤브샤브. 네.
오, 샤브샤브 뭐 꿀팁이나 레시피 같은 거 공유해 주세요.
음. 일단 샤브샤브 먹을 때, 어, 일본 사람이 가장 많이 이제 먹는 소스가 이제 고마, 이거 타래거든요. 고마 타래. 이 고마는 참깨인데요.
일본 샤브샤브 항상 있어요. 제 꿀팁은요, 요즘 한국 사람들이 마라탕 많이 드잖아요. 마라탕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어, 칼로리도 여기 이분의 일로 꼭 한번 여기 있으니까 이걸로 사도 돼요. 이분의 일, 예, 저칼로리.
근데 진수님 이거는 뭐예요? 이거 되게 조그맣게 생겼는데 엄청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음. 아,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는 이제 유즈코쇼라고 해요. 유즈코쇼. 그래서 유자가 이제 첨가된 이제 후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이제 오뎅 국물이나 고기, 교자, 이제 국수 먹을 때요. 넣으면, 넣어서 이제 먹으면 입안이 좀 깔끔해요. 상큼하기도 하고요. 보통 이제 유즈코쇼는 이제 튜브로 많이 되는데 이건 유리병으로 들어있어요. 왜냐면 양이 많아요. 그래서 꼭 이제 유리병에 있는 걸로 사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음.
진수님, 우리 일본 슈퍼 여행 컨텐츠인데 가장 중요한 라면을 빼먹을 뻔했어요.
네. 음. 음. 어, 라면 진짜 안 했네요. 네.
어, 아직 라면 안 했는데?
음.
근데 하카타 오면 꼭 먹어야 되는 후쿠오카 여행에서 필수인 라멘 종류가 있을까요?
일단 하카타 라면이 이제 보면 천사백 년 됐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고 있는 이제 라면 종류가 이제 이치란 라면, 그다음에 신신라면, 그다음에 나가라면, 자, 이푸도 많이 찾는데요. 일단 한국 사람들이 인기 있는 건 이치란 라면이나 신신라면인데, 우리 현지인들은요, 이 신신라면이나 이치라면도 맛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이거 추천해요. 나가, 나가마 라면.
이게 뭐예요?
이게 현지인에서 되게 맛이 되게 구수하고 되게 진하거든요.
어,
이게 가장 이제 일 등으로 저희가 이제 후쿠오카에서 가장 많이 현지인들 많이 찾는 제품이고요. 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우마갑장이라고 해서 이거는 규슈 한정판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또 이제 백 엔, 네, 백 엔, 구십 엔 정도 하니까 되게 저렴해서 갖고 왔거든요.
오.
그래서 이거 두 개 정말 맛있어서 제가 갖고 왔는데, 우리 같이 한번 오신 김에 같이 한번 끓여서 먹어볼까요, 한번? 음, 한번.
가볼까요?
음.
어? 진수님,
네.
우리 먹는 거, 그리고 이제 음식 재료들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했는데, 좀 달달한 거, 간식 제품을 소개 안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네요.
소개해주고 싶은 간식들 있을까요?
일단은 먼저 제가 음료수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이제, 어, 손가락 다섯 개 안에 이제 드는 이제 음료수인데, 이 칼피스예요. 탄산이 없는 밀키스예요. 이 병이요, 원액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물이나 우유로 희석해서 마시는 제품인데요.
오,
유산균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소화도 잘 되고, 어, 저칼로리로 이제 다이어트에 좋아요. 소장님 다이어트 하세요? 설마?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안 하세요?
아니, 안 하는데요. 네.
네, 하세요. 네, 자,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어, 그러면요, 이게 더 단 거 많이 드시면 배가 아플 수 있잖아요. 소연님, 음, 이거 한번 드셔보면 어때요? 이거 곤약 젤리인데?
오, 이거는 엄청 유명하잖아요.
음,
이거는 모르는 사람들 없는데.
음,
근데 곤약젤리 그 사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비행기 타도 되나요?
아, 그쵸. 이게 최근에 수화물로 곤약젤리가 안 되는 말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 형태가 요즘에 이제 튜브로 바뀌었어요. 이게 튜브. 그래가지고요, 공항에서도 가져갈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종류도 있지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여기 이 포도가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맛있거든요. 상큼하고. 네, 한번 사보세요.
라면이 도착했습니다.
네, 한번 만들어봤어요. 네.
첫 번째 라면이 무슨 라면이죠?
<clears throat> 음. 이게 나가면 라면인데, 어, 되게 맛있게 한번 만들어봤거든요. 한번 드셔보겠어요?
아, 면이 꼬불꼬불하지 않고 쫙 펴져 있네요.
음.
두 번째 라면은 무슨 라면이죠?
음. 이거는 이제 우마가짱이라서요. 규슈 한정판 라면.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음, 일단 저는 나가하마 라면을 먼저 먹어볼게요.
음. 네, 저도 이제 우마가짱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근데 두 개가 국물 베이스가 진짜 비슷하네요.
음, 네, 돈코츠 라면에서 이제 국물을 우려서 좀 맛있는데 국물이 되게 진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규슈 오시면요, 이거 한번 두 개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이것도 이제 우마가짱은 이제 구십 원밖에 안 해서 저렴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근데 우마카짱이 구십 엔인데 그거 치고는 지치지 않는 맛이에요.
음.
음. 그래서 난 좀 진하게 일본 라면 먹고 싶다고 하면 이것도 괜찮고, 근데 저는 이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근데 확실히 이게 좀 더 진하긴 하네. 비교해서 먹어보니까.
음, 그죠. 가격도 비싸고 이제 그래서 나가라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음.
네.
진수님, 우리 라면 먹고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소개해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음, 음. 어, 맞네. 안 했네. 음, 음.
음, 아이스크림도 한번 소개해볼까요? 그치?
네, 한번, 네.
음. 자, 저희가 이제 배부르게 라면 맛있게 먹고 아이스크림 가져왔어요. 첫 번째 아이스크림은 어떤 아이스크림이죠?
첫 번째 아이스크림은 아까 소개해드린 이제 피노.
음.
네, 이제 이게 바닐라 초코 아이스크림인데 한번 여섯 개 들어있거든요. 이 아, 알맹이를 보면 어떻게 들어있냐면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여섯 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나만 한번 하나 드셔볼까요?
네, 너무 좋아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어떠세요?
초코가요. 그 아이스 초코 아이스크림처럼 파삭한 초코가 아니라 이거는 부드러운 초코예요. 그래서 그냥 먹으면 입안에 살살 녹아요. 너무 맛있어.
음, 음. 이것도 먹어보고요. 다음은 이제 우리 국민 아이스크림. 자, 자, 유키미 다이후쿠 한번 이것도 한번 뜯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딱 두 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네, 그만. 자, 욘사마님 하나 드셔보세요. 네.
네. 오!
네.
딱 적당하게 녹았나 봐요.
네.
말랑말랑해요, 지금. 음. 음. 어떠세요, 진우님?
쫀득쫀득. 음, 쫀득쫀득하네요. 음.
음. 음. 안에는 진짜 기본 아이스크림인데 밖에 진짜 쫀득쫀득하다.
음, 맛있으니까.
음. 근데 진수님 이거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음, 이건 맨날
근데 여름에 투어할 때도 많이 먹었잖아요.
일주일에 하나씩 꼭 먹어요, 이거. 맛있어서.
일본 여행하면서 일본인들은 현지에서 어떤 걸 많이 구매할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즐거운 여행해요.
안녕.